Hello, this is heiley copter. 안녕하세요. 헤일리콥터의 헤일리입니다. 첫 영상인 만큼 뭔가 힘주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사실 여기는 준비되지 않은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아니 여긴 준비되지 않은 영상을 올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딱히 준비를 하지 않고 그냥 썰로 풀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탄력이랑 미백이랑 모공, 주름 이런 걸 정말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편인데 이제 인체의 노화가 첫 번째로 시작된다는 바로 그 나이이기 때문에 정말 슬프게도 준비를 너무나도 철저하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안티에이징, 뭐 항산화, 뭐 slow aging이었나? 약간 그런 제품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었는데 마침 또 연령대에 맞게 그런 제품들이 많이 광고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정말 잘 썼었는데 제가 아모레퍼시픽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또 아이오페 제품들을 잔뜩 사용해보게 되었었는데 처음에 사용했던 건 피디알엔 카페인샷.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탄력을 끌어올려주면서 약간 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붓기가 좀 덜한 느낌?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발라줬을 때 내 턱선이 좀 잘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약간 많이 썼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벌써 3병째고요. 저는 제가 써보고 제가 광고 영상을 만들지만 광고 영상을 만들면서 제가 또 광고를 당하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laughs> 이런 제품들도 내돈내산하는 제품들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예, 광고를 받아서 이제 통장이 돼버리는 그런 현실을 겪고 있는 한 사람입니다. 피디알엔 카페인샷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제품이랑 같이 꼭 사용을 해줬었는데요. 이 제품 사용할 때 이 제품 꼭 사용해주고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쓰니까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저 이 제품 처음 사용할 때 좀 많이 따가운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당황을 하긴 했었는데 꾸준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이걸 왜 쓰는지 알겠다. 그리고 이거 쓰면서 망가지면 또 내 돈 주고 살지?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사실 공홈에 가면은 너무나도 비싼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또 상시 할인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사실 정가는 그 가격이 아니었을 수도 있어. 피디알엔 카페인샷의 자세한 후기라고 할까요? 그 제품 소개 같은 그런 것들은 제가 또 블로그를 진행하고 있어요. 혹시 궁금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블로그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용했을 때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면 뭔가 좀 점점 붓기가 완화되는 느낌, 그리고 뭔가 미묘하게 탄력이 생기는 느낌도 있고 다른 것보다 모공이나 이 잔주름이라고 해야 될까요? 잔주름보다 미세주름, 조금씩 이제 주름이 될 것 같은 그런 녀석들을 좀 잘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뭐 느낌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런 걸 효과를 봤다고 느꼈기 때문에 벌써 이렇게 3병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봤던 제품은 글루타 비타민C 토닝 앰플이라는 제품이고요. 그냥 비타민 앰플이에요. 여기에 비타민C 25%가 들어가 있고 글루타치온이 1000ppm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이 제품 사용할 때는 이렇게 좀 가볍게 흔들어서 사용해달라고 했었고요. 이 제품 사용하면서 저는 안나수이 파우더랑 같이 병행하면서 사용을 했었는데 안나수이 파우더 중에 brightening 파우더였나? 그 잘 때도 바를 수 있는 파우더가 있어요. 그래서 걔랑 같이 사용을 했었는데 사실 비타민 제품이 되게 끈적거리고 뭔가 좀 베개에 묻고 노랗게 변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비타민 제품을 밤에 쓰는 게 더 좋다고는 하지만 사실 비타민 제품을 별로 쓰고 싶지가 않은 그런 생각이 막 들었었는데 안나수이 파우더랑 같이 쓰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글루타 비타민C 토닝 앰플은 제가 다 써봤던 제품들 중에서 가장 끈적임이 적고 발림성도 좋고 뭔가 좀 마무리가 괜찮은 그런 제품이었어요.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르고 바르는 방법에 따라 좀 다르기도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절대 두드려서 바르지 말고 이렇게 부드럽게 쓸면서 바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말 진짜 안 듣고 막 이렇게 막 한 다음에 막 두드려서 발랐더니 진짜 끈적여요. 그러니까 절대 혹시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방울씩 덜어서 이렇게 부드럽게 롤링하면서 사용을 하시면 비타민 제품들을 사용했을 때 느껴지는 그 끈적한 불쾌감 을 좀 덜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화사해지는 느낌은 있어요. 근데 제가 주근깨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게 다 잡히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좀 약간 옅어진 느낌? 그리고 전체적으로 톤 정리가 좀 된 듯한 느낌이 있어서 나름 만족스럽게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근데 아쉬운 건 제가 지금이 아니지. 이거 테스트할 때 그때 당시에 테스트했던 비타민 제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비타민 제품들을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심지어 얘는 다 쓰지도 못했어. 얘가 비타민 산화 때문에 지금 불투명 병인 것 같기는 한데 조명에 어찌저찌 비춰보면 거의 한 3분의 2 정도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잘 썼어요. 마지막 제품은 바로 이 레티놀인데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이라고 해요. 얘는 세럼 제품이고 이 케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신제품이 나왔다고? 흰자 이만큼 희번득하면서 한번 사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벼르고 있었는데 아이오페에서 스킨다이버라고 뭔가 그 챌린지 같은 걸 하는 체험단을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낼름 신청을 했고 낼름 당첨이 됐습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사용해보게 되었는데 사실 이게 세럼이라고 하고 레티놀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여러분 낮 시간대에 사용하는 걸 권장하지는 않아요. 자외선 차단제랑 같이 사용을 하더라도 뭔가 비타민보다 좀 더 위험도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저는 레티놀 제품 사용할 때는 절대 낮에 사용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 않은데 이 제품은 낮에도 써도 된대요. 그래서 에? 웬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레티놀 제품 사실 저 그동안 안티에이징, 뭐 slow aging, 뭐 항산화다 뭐 비슷한 얘기긴 하지만 이게 좀 미세주름이나 모공이나 이런 것들을 잘 잡아준다고 해서 레티놀 제품들을 좀 많이 사용을 해봤었는데 부작용이 진짜 제가 제일 처음 멋모르고 사용했던 게 아이오페 죄송해요. 아이오페 레티놀 제품이었는데 그 제품을 처음 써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르고 그냥 쓴 거야. 그랬더니 발랐던 부분들이 각질이 싹 다 일어나가지고 뭐 어떻게 체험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리뷰를 쓸 수가 없어. 그냥 피부 상태가 완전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그거 복구하는데도 좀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레티놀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생겼을 때 수분크림을 좀 많이 발라주거나 좀 진정되는 진정 수분크림 같은 걸 발라주면 좀 많이 완화가 된다고는 하는데 다들 처음에 겪을 수 있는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는 하더라고요. 그렇게 심각한 부작용은 아니었고 그냥 아이섀도우 발색을 좀 못하는 정도?
<laughs> 어찌됐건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또 그렇게 열심히 사용해봤는데 얘는 비교적 최근까지 사용을 했던 제품이고요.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긴 합니다. 근데 오늘부로 이 제품 말고 이제 다른 제품을 또 테스트를 해봐야 돼가지고 그동안 잠시 안녕해야 되는 그런 제품이긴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낮밤으로 바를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다고 느꼈던 제품이긴 하지만 사실 처음에는 거의 많은 변화를 느끼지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옵티라는 그 채널이 있어요. 거기서 챌린지를 진행을 하면서 일주일을 딱 되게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사용을 해봤는데 이 후기 같은 경우에는 제 인스타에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정말 찐 후기고 뭐 보정 이런 거 하나도 없는 후기였는데 아이오페 측에서 그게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서 이제 원본 제공을 해드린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 피부 결이나 그 모공 같은 것들 있죠. 그게 좀 많이 정리가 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저는 항상 촬영하는 데가 여기예요. 이게 방이 나중에 제가 이걸 공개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정말 어마어마하게 지저분한 방 한가운데 카메라 하나 딱 놓고 조명 켜고 그러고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같은 각도에서 같은 조명을 때리면서 찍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데 많이 변했더라고요. 일주일 만에. 그래서 이거 조금 충성충성 해봐야겠는데 하면서 이제 50ml를 받았기 때문에 이걸 되게 열심히 썼고 지금 반 이상 쓴 것 같아요. 상당히 가벼워졌거든요. 일단은 어느 날인가 갑자기 부작용처럼 약간 이런 데 각질이 올라오기 시작했어. 그래서 레티놀 부작용인가? 또? 근데 부작용 없다며 입문템이라며 이러면서 있다가 조금 지나니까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피부 결이나 모공을 정말 잘 잡아주는 것 같다고 느꼈던 게 쿠션 바를 때 느낌이 달라요. 이게 제가 또 이제 나이 들면서 모공도 처진대요. 피부도 처지면서. 그래가지고 모공 고민이 없던 모공 고민이 생겼어요. 저는 사실 건성 피부다 보니까 별로 그렇게 모공에 대한 고민이 크게는 없었는데 생기더라고요. 나이 드니까. 그래서 되게 많이 알아보고 되게 모공이 좋다는 거 막 써보고 그랬었는데 그냥 다 필요 없어. 레티놀 하나만 쓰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맞았던 제품입니다. 분명히 레티놀이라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적은 기간을 가지고 수분크림이랑 같이 사용을 해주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그리고 아이오페에서 워낙에 레티놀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상당히 레티놀이 안정화되었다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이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뭔가 좀 그동안 사용해왔던 독하디 독한 레티놀들보다는 조금 다른 점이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 이 제품 말고도 저 프리메라 제품 사용해봤었거든요. 프리메라 비타민C랑 레티놀이랑 같이 있는 건가? 이것도 빨리 써야 되는데 갈변하기 전에. 비타티놀 세럼. 얘도 레티놀이랑 비타민C가 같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근데 얘도 효과 진짜 잘 봤어요. 제가 헤일리 채널에서 잘 썼다 템으로 좀 말씀을 드렸던 제품이긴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피부결을 되게 많이 좀 보담아주면서도 이 비타민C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뭔가 좀 안색 개선이라든지 전체적인 톤을 좀 맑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얘도 세 통째였고요. 얘는 지금 엄밀히 따지면 두 통 반째인데 지금 나머지 제품들을 테스트해보느라고 지금 요만큼 남았는데 쓰질 못하고 있어. 너무 아까워. 지금 누구라도 줄까 이거? 갈변하기 전에 빨리 써야 돼. 이런 거는 진짜 치덕치덕 막 발라야 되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저렴한 가격 아니잖아요. 내돈내산 하면서 솔직히 막 여기저기 제일 최저가 찾아다니면서 저도 그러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컨텐츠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최저가 막 찾아다니면서 제일 가격 좋은 데서 구매해가지고 써보고 막 이런 걸 해봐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남으면 되게 아깝더라고요. 이거 우리 엄마 줘야겠다.
아무튼 영상이 엄청 길고 말도 빠르고 뭐 할 말이 되게 많아요. 사실 지금 자기 전에 찍는 영상이어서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지금 상당히 엉망진창이지만 대본도 없고요. <laughs> 그리고 그 자료 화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또 그런 화면들을 되게 많이 쓰는 유튜버 중에 하나였는데 오늘 영상 사실 뭐 자료 화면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주로 제가 편집을 할 거기 때문에 도대체 이 영상이 어떻게 봐줄 만하게 바뀔지는 장담을 못 하겠네요. 일단 오늘 수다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 세 가지 제품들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었고, 그리고 프리메라 이것도 너무 잘 썼었고, 프리메라도 한번 부작용을 겪긴 했었는데 그때는 라네즈 레티놀이랑 또 같이 써가지고 욕심을 부려가지고 난 거기 때문에 사실 부작용 없이 레티놀 써보시고 싶으면 이 두 가지 제품 정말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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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쓰세요. 이렇게 두 개 꼭 쓰세요. 진짜 진짜 후회하지 않아요. 그리고 특히 얘는 꼭 쓰세요. 얘는 꼭 쓰세요. 건조한 사람들 꼭 쓰세요. 이게 뭐 아이오페 제품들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나오는 것 같지만 너무너무 괜찮아요. 이게 뭐 장난감 같기는 한데 아유, 장난감 같은 것 주제에 왜 이렇게 비싸고 난리야 막 이러면서 써보면 아, 돈값 하네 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니까 혹시 건조감으로 고민이 많거나 모공 고민이 있으시거나 뭐 탄력이나 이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해당하는 고민에 대한 제품을 써보세요. 정말 효과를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효과를 너무 잘 봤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 또한 광고라고 보신다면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저는 제 돈 재산, 아니 광고를 먼저 받아서 써보고 너무 좋아서 제 돈 재산한 제품들이 너무나도 많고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도 그 제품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뭐 영상은 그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헤일리콥터 헤일리 날아갈게요. 두두두두두두두. <laughs> 헤일리콥터의 영상은 매주 금요일에 올라갈 예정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항상 마지막 인사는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라고 하고 끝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다음 주에 봐요. 아, 그리고 혹시 헤일리님 이거 써보셨어요? 저 이거 진짜 궁금한데 어때요? 라고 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요 채널을 조금 더 소통의 장으로 만들어 볼까 하고 제가 써봤던 제품들, 자랑하고 싶은 제품들을 주변인뿐만 아니라 좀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만든 영상이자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피드백을 많이 하는 채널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세요. 다음 주에 봐요.